안녕하세요. 숭수의 시대의 숭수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이쁘게 입은 이유는 콘서트를 갑니다. 빅톤 콘서트. 제 친구, 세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빅톤 멤버예요. 네, 데뷔한 지 3년 만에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초대받아 가고 있습니다. 알게 된지는 운동하면서 같이 알게 됐고요. 그래서 저희 트레이너 쌤, 중강 쌤하고 다 같은 친구라서 초대를 받아 세 명? 아 다섯 명 정도 초대받아서 가고 있습니다. 이날 <laughs> 콘서트 가는데 진짜 날씨가 좋았어요. 그리고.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뭐하지만 앞머리가 되게 거슬려가지고 깎고 싶어요. <laughs> 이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주차장이 되게 헷갈리더라고요. 여기요, 저 차량들도 전부 다 콘서트 가는 거겠죠. 저희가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, 차 안에서 심심해서 이제 노래 부르고 이제 들어갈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치, 같이 온 친구들이랑 다 같이 노래 부르고 있었어요 차 안에서 <laughs> 창문 닫아놓고 불렀는데 막 사람들 주변에 지나가다가 다 쳐다보더라고요. 유로그 아니야 진강이 어. 어. 너도 오리, 너도 간다 고 같이 했어 그래 어 멘트 찍어야 돼어 비디오 찍어야지, 어. 그렇게 찍어야지. 아, 잠깐만 전화 왔어 멘트 날려줘아네 <laughs> 아, 오늘 <laughs> 저희가 어디갔죠 어, 우리는 오늘 빅토르 <laughs> 세진이 콘서트 올림픽홀로 올림픽 왔습니다 사람 겁내 많죠 이제 음. 살짝만 보실까? 요와안 보입니다 아, 여기선여기선안 보입니까? 여기 <laughs> 앞쪽 엄청 많습니다 일단 오야 핫도그 있다 핫도그 먹어 안돼 핫도그 먹어 <laughs> 오늘 딱한 번만 먹어 딱한 번만 먹어. 응. 음. 오늘 마지막 날이죠? 네, 오늘 마지막 날이라 저희가 왔습니다. 아, 배부르네요. 우리 누군지 모르는데. 네. <laughs> 아, 누군지 모르는데 아, 아 신난 척이야. 여기 <laughs> 여기 이렇게 네, 영상 영상 찍으시면 안 돼요. 간종 네. <laughs> 저분들이 다 빅터 팬이신 여기 것 여기 같은데 선수이신데, 진짜 이날 좀 날씨가 좋아서 그렇지. 그래도 좀 쌀쌀하긴 했는데 다 이렇게. 어서 기다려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커피숍인데 누가 대관을 하셨는지 사진을 싹 붙여놓으셨더라고요. 예, 거울 거울. V I C T O N. 빅톤 첫 번째 콘서트 New World. 디삭한데요. 오빠 콘서트 축하해요 오빠. <laughs> 이 콘서트홀에 사람이 3000명 정도 앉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 혼자 내린거 봐간당간당하다얼굴간당간당하다 아, 그래도 팬들이 스탠딩석을 진짜 많이 와줬다. 저는 제일 가까운. 영상 이벤트 종료 후슬러건나 들어주세요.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. 거 세준 씨. 이 사진 너무 잘 나온 거아니오 <laughs> 끝나고 이렇게 사진 찍었는데요. 친구들이랑 세준이땀 많이 흘렸더라고요. 엄청 고생했나 봐요. 그리고 앨리스 그 팬분들 진짜 멋있는 거 같습니다. 야, 사람 진짜 아, 이게 나가는 끝났습니다. 응. 나가는 게 죽음이지. 네, 오늘의 승수의 브이로그, <laughs> 빅톤 <빅턴>, 화이팅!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! 화이팅! 화이팅!